자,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이일 밸류체인스 모닝브리핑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좀 시작이 시간이 조금 늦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어, 시장 리뷰 부분은 일단은 그 morning brief letter로 대체하겠고요. 자, 그러면 오늘 한국 시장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갖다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그 국채선물의 경우에는 사월 금통위 이후에 높아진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강보합이 전망이 됩니다. 그리고 한국 외환시장 같은 경우에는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이어지면서 천백이십 원대 진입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수출주 위주의 그러니까 약간의 그 조정 자체가 예상이 되는 부분인데, 그로 인해서 코스피가 약조정을 갖다 보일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엠에스시아이 한국지수는 일 점 오이 퍼센트 상승했고 엠에스시아이 신흥국지수도 일 점 오삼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야간 선물의 경우에는 외국인의 순매수 육백삼십오 계약으로 영 점 팔공 포인트 상승한 이백사십구 점 칠공 포인트에 마감했는데요. 이는 코스피로 약 이천십팔 포인트 정도 되는 수준입니다. 엔디에프 달러원 환율은 일 개월물이 천백삼십 원에 마감했는데, 전일 서울환시에서 달러원 환율은 한국은행 금통위 이후에 이주열 한은 총재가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열어두겠다라는 비둘기파적인 발언을 했지만, 미 재무부의 환율 보호세에 대한 영향과 함께 통화정책의 선결 조건으로 재정정책 역할을 강조하면서 논란을 가중시킨 점이 부담이 돼서 십삼 점 구공 원 하락한 천백삼십육 점 삼공 원에 마감하였습니다. 이를 감안하면 약 칠 원 정도 하락 출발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오늘 한국 증시의 경우에는 글로벌 위험자산 선호 심리 강화로 인한 외국인의 순매수 기조가 이어지면서 상승할 것으로 여겨집니다. 다만 최근 상승에 따른 차익 실현 욕구가 강화되고 있다는 점에 상승은 제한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또한 미국장 마감 후에 양호한 실적을 발표한 인텔이 클라우딩 컴퓨터에 역량을 집중시키기 위해서 일만 이천 명의 구조조정할 것이라는 발표로 시간외로 삼 퍼센트 내외 하락하고 있다는 점도 부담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편 글로벌 증시에 큰 영향을 주었던 <clears throat> 국제유가가 에이피아이 원유 재고 발표 후에 잠시 변동성을 나타내 보였는데요. 이는 원유 재고가 지난주 육백이십이만 배럴보다 양호한 삼백십만 배럴 증가했지만 시장 예상치인 백육십만 배럴보다는 많았다는 점 때문입니다. 또한 가솔린의 경우에도 백오십팔만 배럴 감소보다 감소폭이 줄어든 백만 배럴 감소로 발표되었는데요. 전반적으로 시장에 큰 충격을 줄 정도의 재고 발표는 아니었기 때문에 외국인 수급에 악영향을 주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코스피는 이천오에서 이천이십일 포인트의 레인지에서 등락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자, 당일 산업별 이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우선 반도체 전기전자 쪽의 뉴스클립입니다. 인텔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요. 어, 일단 올해 그 만 이천 명 구조조정 계획과 동시에 클라우딩 컴퓨터와 관련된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국내 클라우딩 컴퓨터 관련주들 자체가 주가가 그러니까 일정 부분 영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게 더존비즈온하고 한글과 컴퓨터인데요. 어, 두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인텔의 클라우딩 컴퓨터 사업 쪽의 그 진행과 더불어서 좋은 효과를 갖다가 기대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클라우딩 컴퓨터 같은 경우에는 그 특히 미국 같은 경우에 시스코의 서버 자체가 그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국내 종목이 있습니다. 그 중소형주인데요. 중소형주 중에 이수앱지스가 있습니다. 예, 동종목 같은 경우에 시스코향 관련된 그 수주 가능성이 기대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같이 관심을 갖다 가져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어, 그리고 화학 정유 쪽의 뉴스크림입니다. 어, 엔씨씨의 중요 시황이 발생을 했는데요. 그 싱가포르 셀이 엔씨씨 구십오만 톤 설비를 삼 분기 초에 재가동한다고 합니다. 이게 그 국내의 일 분기 아시아 지역의 폴리에틸렌 공급 불, 부족을 갖다 불러일으켰던 그 원인이 싱가포르 셀에 그러니까 예기치 못했던 가동 중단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과 아시아 전기 보수가 몰렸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반기에 엔씨씨 업체의 수익 흐름이 상반기보다 나빠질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롯데케미칼이나 그 에틸렌 관련해 가지고 수혜를 갖다 받았던 종목들 자체의 조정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화학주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그 약 조정이 예상되는 바 여러분들이 비중 축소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자, 자동차 쪽에는 삼 주째 기아차 노조가 잔업 및 특권을 갖다 거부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부분 때문에 기아차가 약조정을 갖다 보이고 있는 상황이지만 실질적으로 중국 쪽 모멘텀 자체로 해서 연계해서 봤을 때는 기아차는 아직까지도 충분히 매수 매력이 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기아차 노조의 특권 잔업 거부가 지속될 경우에는 기아차 올해 판매 실적에 영향을 갖다 줄 수 있기 때문에 향후의 추이를 지켜봐야 된다고 판단이 되는데요. 하지만 기아차나 현대차의 경우에는 노조 문제가 발생했던 시점이 최저점인 게 그 항상 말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아차에 대해서는 계속적으로 홀드 의견과 동시에 신규 편입 의견 계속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인터넷 게임 쪽 뉴스크림입니다. 씨제이이엔엠이 그 최근에 계속 좋은 이슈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어, 그 지난주 금요일에 씨제이이엔엠에 대해 좀 말씀드린 이후부터 주가의 흐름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지금 씨제이이엔엠이 최대 일곱 개 언어로 영화를 제작한다고 하는데요. 동일 컨텐츠의 다양한 국가의 판매 확대 등의 동사의 컨텐츠 투자에 대한 알오이가 장기적으로 증가할 수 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씨제이이엔엠에 대해 가지고는 그 조정 시 분할 매수 유효하겠고요. 현재 보유 중이신 그 회원님들께서는 예, 계속적으로 홀드 의견 유지하겠습니다. 제약바이오 쪽은 일단은 넘어가겠고요. 일단 제약바이오 쪽 같은 경우에는 전일자에 에스앤피와 나스닥의 그 이티에프가 조금 혼조 현상을 갖다 띄었는데 국내에는 큰 영향을 갖다 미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레저 미디어 쪽의 뉴스크린입니다. 엘브이엠에이치 회장이 압구정 한화갤러리아 명품을 갖다 방문하는데요. 그, 이 부분 자체가 그러니까 <clears throat> 한화갤러리아 쪽에서는 상당히 좋겠죠. 엘브이에이치엠 같은 경우에는 루비통, 디올, 지방시, 펜디 등의 육십 개의 명품을 갖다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로 인해서 면세점 관련주들 자체가 움직임이 있을 것 같은데, 직접적인 수혜 같은 경우에 이번에 방문 예정으로 되어 있는 한화갤러리아 쪽을 갖다 여러분들이 보시게 되면 단기성 이슈로 인해 가지고 예, 좋은 성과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규슈 관광이 전면 중단되는데요. 국내 여행 취소, 취소자가 일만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하나투어 여행 취소자가 구천이백 명, 모두투어가 삼천삼백 명, 여행박사 그 취소율 삼십 퍼센트에 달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 자체는 단기적으로 그 여행 관련주들한테는 악재가 됩니다. 하지만 이로 인해 가지고 반대급부적으로 중국 쪽 관련된 모멘텀 자체가 국내로 온다고 봤을 때에는 여행주 같은 경우에는 이 시점에부터 분할 매수가 유효하다고 전략을 갖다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매 유통 쪽의 뉴스크린입니다. 한국에 온 루비통 회장 한화갤러리아 경영진 만났다라는 건데요. 갤러리아 백화점 방문 후에 이루어진 자리에서 순차적인 주요 유통사 경영진과 만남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가대 해석을 경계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실질적으로 그러니까 한화갤러리아 쪽에만 그냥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는 게 좋겠죠. 자, 은행 쪽 뉴스크린입니다. 아이비가 자기자본 기준을 삼 조에서 오 조로 증가되는데요. 종합금융투자사업자, 그러니까 한국형 투자은행의 자기자본 기준이 최대 오조 원으로 상향 조정될 전망입니다. 지금까지는 자기자본 삼조 원 이상이며 종합금융투자사업자로 선정이 되었었는데요. 그러나 자기자본 사조 원 이상의 증권사가 세 곳 이상 출범하면서 초대형 그 종합금융투자사업자의 자기자본 기준을 높이고 이들 투자 활성화를 위해서 규제한다고 합니다. 인센티브 차별화 방안을 강구하겠다는 게 금융당국의 생각이라고 하는데요. 십구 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금융위는 올 상반기 내에 종합금융투자사업자의 기준과 규제 차별화를 위한 방안을 갖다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돼버리면 실질적으로 대형 증권사보다는 중소형 증권사 쪽이 좀 더 매력이 있어지겠죠. 자기자본 확충이 필요한 대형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단기적으로 예, 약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증권사 추천 종목과 관련된 그 주요 일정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주요 일정 자체가 오바마가 그 사우디에 순방 예정이 있는데요. 그 이란 핵 협상 등을 계기로 소원해진 관계의 시도를 갖다 개선한다고 합니다. 예, 사우디를 시작으로 해서 이십일 일 영국, 이십사 일 독일을 갖다 방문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영국에서 브렉시트, 그러니까 영국의 이유 탈퇴 저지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한미 고위급 전략 협의가 있는데요. 음, 북핵 대응 관련돼 가지고 이야기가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티맥스 오에스가 발표됩니다. 티맥스 오에스는 사월 이십일에 서울 강남 삼성동 코엑스 일 층 그랜드볼룸에서 예, 티맥스 발표를 통해서 피씨용 운영체제인 티맥스 오에스를 갖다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이와 관련해 가지고 뭐 피씨 관련 종목들이 일시적으로 그 영향을 갖다 좀 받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부산에서 국제 원자력 산업전이 있습니다. 이 원자력 발전과 관련된 그 종목들이 움직일 수가 있는데, 최근에 이란 관련해 가지고 이번에 사월 이십칠일 날 순방 예정이 있는데, 이때 그 원전과 관련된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최, 그 현재 본다 그러면 한전 케이피에스의 경우에는 중동 쪽의 원전 관리와 관련해 가지고 그 수혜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전 케이피에스를 갖다 여러분들이 보시겠고, 그리고 원전 관련돼 가지고 전통적으로 두산중공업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산중공업 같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한전 케이피에스가 지금 차트 위치도 좋고, 네, 한전 케이피에스 위주로 보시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제사 회 아이오티 월드 이천십육 컨퍼런스가 개최됩니다. 이 사물인터넷 관련주들이 움직일 가능성이 높은데요. 아이오티 관련해 가지고는 지금 유스테이 관련주와 같이 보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이콘트롤스가, 아이콘트롤스라든지 현대통신 정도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밸류체인스에서는 아이오티와 관련해 가지고는 아이콘트롤스를 갖다 top pick 종목으로 삼고 있다는 점 한 번 더 강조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아이가 풀 앨범을 발표하는데요. 와이지엔터 소속의 이아이가 풀 앨범을 삼월 이십일 날 공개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와이지엔터테인먼트는 사업 다각화를 통해 가지고 지금 엔터주 쪽에서 top pick 종목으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이지엔터테인먼트에 대해 가지고는 그 신작과 관련된 부분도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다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빅뱅이 지금 그 그룹 구성원, 구성원들 자체가 그 조만간 군대 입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자체에 대한 리스크한 부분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신인 그룹들 자체가 그 부분을 상쇄할 수 있다라고 현재 분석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와이지엔터에 대해 가지고는 여러분들이 엔터주에서는 top pick으로 삼으시고 전략을 갖다 잡으시면 좋을 듯 합니다. 자, 증권사 신규 추천 종목들 좀 살펴보겠습니다. 어, 신한금융투자에서는 티씨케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티씨케이에 대해서 고부가치 신링, 예, 신링 관련해 가지고는 이게 그 탄소와 규소링인데요. 반도체 공정에 사용되는 소모성 부품입니다.
어, 판매 비중 확대로 높은 수익성 유지가 전망되고 기존 고객사뿐만 아니라 세계적인 장비 업체를 통해서 해외 유수의 반도체 고객사를 확보하고 있는데요. 티씨케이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그러니까 그 신림 관련해 가지고는 수혜를 갖다 입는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씨케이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시는데, 중요한 게 뭐냐면 반도체 업황 자체가 안 좋기 때문에 소모성 기자재 자체의 매출 증가 자체는 크게 기대를 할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장기적인 측면에서 티씨케이를 갖다 봐주시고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아직은 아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은 한양증권에서 그 추천한 씨제이제일제당 보겠습니다. 씨제이제일제당에 대해서 최근 안정적인 곡물 가격과 우호적인 환율 흐름으로 주가 불확실성 해소가 긍정적이라고 했고요. 일 분기에 무난한 실적이 예상되기 때문에 연간 컨센서스 감안했을 때 업종 내 저평가 상태로 밝혔습니다. 어, 씨제이제일제당에 대해서는 좀 보수적인 관점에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대증권에서는 지에스건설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지에스건설은 저희 밸류체인스에서 현대건설과 마찬가지로 그 건설주 중에 top pick 종목으로 삼고 있는 종목입니다. 호텔 매각 및 전환사채 발행 성공에 따른 유동성 리스크가 큰 폭의 감소 및 해외 부분 리스크가 지속적으로 반영에 따른 불확실성 해소가 전망이 되고요. 자체 사업 및 수도권 재정비 사업에서 자이 브랜드를 바탕으로 한 주택 수주 경쟁력이 꾸준한 실적 개선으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지에스건설 같은 경우에는 올해 반포 쪽에 재건축부터 해가지고 서울 쪽에 주요 지역에 재건축 왔다가 거의 다 따낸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더 좋고, 그리고 작년에 그 해외 수주와 관련된 부분을 갖다 다 털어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올해 좀 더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부각된 전환사채 발행과 관련된 리스크 부분은 실질적으로 발행이 성공함에 따라 가지고 이제 유동성 리스크가 큰 폭으로 감소했기 때문에 지에스건설에 대해 가지고는 여전히 top pick 유지하겠고요. 예, 신규 편입 유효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는 오로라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동사의 자체 개발 캐릭터인 유호와 친구들, 그리고 큐비주를 통한 콘텐츠 업계로 한 단계 도약 중이라고 합니다. 라이센스 매출액 성장과 유통사업 진출로 이천십육 년에 매출액 천삼백칠십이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백칠십삼억 원으로 전년 대비해가지고 성장을 갖다가 그 볼, 볼 수 있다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오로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월달 성수기 대비해가지고 지금 시점부터는 여러분들이 편입하시는 게 좋습니다. 오로라 보시면서 손오공 같이 보시는 거 항상 뭐 연결되는 거니까요. 같이 봐주시겠고요. 자, 그리고 현대백화점입니다. 현대백화점은 저희 밸류체인스의 유통 쪽의 top pick 종목입니다. 자, 현대백화점에 대해서는 이천십육 년 상계점 신규점이 예정되어 있고, 지난해 개점한 판교점과 디큐브, 김포 아울렛 등의 효과까지 집중되면서 올해 외형 성장률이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할 전망이라고 밝혔는데요. 어, 어저께 시장 특징주 레트에서 밝힌 바 현대백화점 보시면서 유통 관련주는 현대홈쇼핑 같이 봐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같이 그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다음 와이솔입니다. 와이솔에 대해서 이천십육 년 실적이 매출액 사천사백칠십칠억 원, 어, 이십육 점 일 퍼센트 증가, 영업이익 사백오십이억 원 이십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해 사상 최대의 실적을 기록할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모듈 비중 증가에 따른 제품 믹스 효과와 진동모터 사업의 이익 기여, 그리고 엔화 강세, 달러 강세에 따른 가격 경쟁력 향상 및 환차익 효과까지 기대가 되는데요. 최근에 삼성전기의 모-, 그 진동모터 사업 부분을 갖다 와이솔이 인수한 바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과 관련된 시너지 자체는 더 커진다고 볼 수 있는데요. 와이솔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관심 가지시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 오늘 지금 현재 업종순환 측면에서 보면 일단 시장 자체는 약간의 그러니까 일정 부분 정강 후 약장세 자체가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은 당일 같은 경우에는 환율에 대한 부담 자체가 존재하는 장입니다. 하지만 일단은 당일까지는 시장 자체가 강할 것으로 예상되는 바 그 강세장 자체를 갖다가 예상하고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한 시 기점에 이후의 전략에 대해서는 예, 그 단톡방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께 전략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밸류체인스 모닝브리핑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기 바라겠습니다.